안녕하세요, 노빠꾸 창이입니다. 여러분, 원펀맨 트레이닝을 아시나요? 이 트레이닝은 매일 팔굽혀펴기 100개, 윗몸 일으키기 100개, 스쿼트 100개, 달리기 10km를 하는 트레이닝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트레이닝에 도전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하여 시작된 100일 동안 원펀맨 트레이닝 도전하는 컨텐츠. 이 프로그램을 꾸준하게 할 수 있는지, 효과는 있는지, 어려운 점은 없는지 등등등 직접 도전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작합니다. 처음 시작할 때 몸무게는 76.63kg이었습니다. 참고사항으로 과거에 헬스 경력이 조금 있으며 식단 조절은 거의 하지 않았음을 알려드립니다. 달리기는 무릎이나 발목에 무리가 될 것 같아서 초반에는 걷는 것을 위주로 10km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민망하지만 1일차부터 정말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생각보다 팔굽혀펴기랑 윗몸 일으키기가 초반에 정말 힘들었습니다.
지금 뛰다 걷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하지만 1.3km만 더 걸으면 됩니다. 뛰어보겠습니다. 달리러 가보겠습니다.
8일차쯤 되니까 근육통도 조금 적응되고 익숙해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비가 와서 밖에서 달리기를 할 수 없어서 태권도 건물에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좁아서 달리기 하기가 쉽지 않네요. 장마인데 일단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10km를 도전하겠습니다.
원펀맨 트레이닝의 장점이 좁은 공간에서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헬스는 매일 헬스장을 가야 하고 돈도 드는데 이건 공짜입니다.
네, 지금 태풍이 올라오고 있어서 지금 비가 오기 전에 빨리 집으로 뛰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헤어밴드가 참 좋네요. 여러분들도 러닝하실 거면 헤어밴드 사세요. 일단 달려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무릎이 좋지 않아서 무릎 보호대를 가끔 찹니다. 그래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계속 달리는 연습을 했습니다. 매일 운동을 실행했지만 여러분들의 시간은 금과 같기에 지금부터 영상을 빠르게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걷기와 달리기의 비율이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평균적으로 6에서 8km를 걷고 2에서 4km를 달렸습니다. 그리고 컨디션에 맞춰서 진행했습니다. 30일차 이후로는 운동 강도를 높이기 위해 가방을 10kg으로 만들어서 운동을 실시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조금 더 빠르게 저의 도전을 보시죠. 맨몸 운동에 대한 질문도 많으실 텐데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저는 윗몸 일으키기, 스쿼트, 팔굽혀펴기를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각 운동의 100개를 당일날 컨디션에 맞춰서 몇 번에 나누어 진행했습니다. 예를 들면 25개를 4세트로 진행하는 것처럼요.
뛰어 나왔습니다. 하, 인생. 어제 10km를 못 뛰고 8km 좀 넘게 뛰어서 오늘은 12km 뛰어야 됩니다. 일단 뛰어보겠습니다.
곧 100일 동안 변화된 모습과 후기 영상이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개인적으로는 팔의 근육도 좀 붙은 기분이 듭니다. 총 3.36kg을 감량했습니다. 변화가 있어 보이나요? 그럼 이제 후기를 보러 가시죠. 좋은 정보들이 많습니다. 네, 이렇게 100일 동안의 원펀맨 트레이닝이 끝났습니다. 제가 이제 트레이닝을 하면서 하고 싶었던 말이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정확한 운동량 설정입니다. 저는 이제 트레이닝을 그대로 실행했지만 처음 운동하시거나 운동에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들은 자신에게 맞는 강도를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트레이닝이 운동 강도가 목적이 아니고 꾸준하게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고 싶은 말은 외적 동기부여를 찾자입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운동하면서 돈을 버는 것으로 외적 동기를 찾았습니다. 꾸준하게 운동을 하려면은 이제 외적인 동기도 꽤나 필요한데 저는 이제 각종 운동 보상 어플 같은 것을 다운받아서 운동을 하면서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한 100일차 넘어가서 지금까지 번 돈이 한 10만 원이 조금 넘어가는데요. 이 부분은 게시물에 조금 더 자세하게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식이 조절에 관한 얘기인데요. 저는 이제 트레이닝을 하면서 식단 조절 자체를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단백질을 조금 더 많이 먹고 조금 규칙적으로 먹는 거, 그 정도로 이제 식단 조절을 했는데, 식단 조절을 한다면은 시너지 효과를 확실하게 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단기간, 그러니까 조금 더 짧은 시간에 효과를 내고 싶으신 분들은 식단 조절도 같이 병행하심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단점 같은 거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한 1시간에서 2시간 걸리고 이제 뭐 다른 맨몸 운동들은 1시간 내로 끝나기 때문에 보통 2시간에서 3시간에 모든 운동이 끝나는데, 보통 이제 직장인분들이나 학생분들이나 다른 분들은 시간이 좀 부족하실 거예요. 이러면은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운동량을 설정하고 자기 상황에 맞는 시간을 설정해서 프로그램을 진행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100일 동안 원펀맨 트레이닝 도전하기 컨텐츠는 여기서 끝! 다음 컨텐츠에서 만나요. 아참, 그리고 영상이 나쁘지 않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